확인이 불가합니다. <laughs> 하지만 우리 선생님들을 믿습니다. 이제 우리가 찾은 것들을 쭉 한번 보시는데요. 그리고 그 다음에 단어를 찾으시더라고요. 다 수용해 주시는 게 좋대요. 표정이 답을 알고 있는 그런 표정이에요.
아주 안 맞아.
아주 안 맞아. 아, 칠은 아주 안 맞아. 그 다음에
마지막 일은 절대 안 맞아.
아, 결론은 맞는 사람은 없는 거네요, 선생님. 요즘 사람들 회식 되게 싫어하던데. 네, 자, 그 다음에 또, 또 있나요? 네, 많이 하고 하셨어요, 선생님? 아, 많이 참는 편이군요.
엄청 참어.
어, 엄청 참아요. 네. 누구에게 그렇게 많이 참으세요? 동료? 가족? 친구? 다 참아요? 안 돼요. 화병 생겨요. 참는 것도 물론 필요할 때가 있지만 여러분, 참는다고 능사가 아닙니다. 한 사람만 열심히 한다고 팀이 잘 돌아가는 건 아니더라고요. 팀워크는 잘 발휘되는 조직의 특징이 있는데요. 일단 기본적으로 일 번, 방향성을 모두가 알고 있다. 근데 이게 없으면 열심히는 하는데 다 각자 방향으로 막 뛰는 거야. 이 번. 돼요. 보다 많으면 존댓말을 쓰셔야죠. <laughs> 지금 다 잘하고 있다고 토닥토닥 좀 해주세요. 아, 십 대 감성 있어요. 십 대 감성. 선생님 누가 떠올랐습니까? 네, 이런 분도 있습니다. 정상입니다. 정상이에요. 그렇습니다. 여러분. 딱 껴있어가지고 위도 눈치 보고 아래도 눈치 보는 분들이 참 많아요. 참 짠한 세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